I was scared of dentists and the dark. I was scared of pretty girls and pretty.
이걸 잠깐만 히옷을 쳐 끄고요. 예. 밥상 땡겨 먹어야 되나 이거? 아, 먹기 존나 불편하네 이거. 존나, 존나 높아 이거 먹기가. 아씨, 이 먹방 하는 사람들 고충이 얼마나 심하지. 이거 뭐있어 냉면 왜 이렇게 길어 이거. 가위 없냐? 아, 좋다. 응? 응? 이거 뭐 다 뒤집어졌네 이거. 왜 안에 밑에 다 깔렸노? 이래야 이쁘지. 이렇게 해야지. 이 뭔지 몰라요 이거. 이 밑에 이거 무 같은 게 있잖아. 이런 게 말이야. 응? 아, 이거 뭐 이거 씨. 아, 나 이거 겨자 안 넣어 먹어. 아, 이거 왜 겨자냐 이거 씨. 이 겨자네 이거. 잘 안 보이죠? 잉? 색깔 좀 깝시다 이거. 비디오 색깔 좀 까야 되겠다. 이게 오리지널 색깔로 하자. 약간 올리고. 잉? 이거 조명을 이렇게 때려주고. 아, 똑같나 이러고. 별 차이 없나? 아이씨, 몰라 그냥 먹어. 대충 이렇게 뒤집죠. 이렇게 생겨 먹었어요. 예. 이렇게 생겨 먹었어요. 아, 좋네 이거. 아, 이런 거다. 이거 아프리카에서 해야지 별풍선 빵빵빵 터지는데. <laughs> 농담입니다. 농담이에요. 아, 아이. 집에 가위 없나? 가위 좀 갖고 와라. 가위 좀. 아, 가위 없나 보네.
아, 이거 이런 먹으면 되냐 이렇게. 응? 회오리로 말아가지고, 응? 이게 다 들어갑니다 이제. 자, 이게 없어지는 마술을 보여드립니다. 이거 없어집니다. 이거 없어져요. 이거. 예? 어디 갔죠? 이 꽃배기인가 이거? <clears throat> 아, 오케이. 냉면 꽃배기랍니다. 꽃배기. 내가 냉면 꽃배기 아니면 안 먹어요. 아, 이 겨자 안 먹기 싫은데 겨자 안 먹어요? 나는 겨자를 안 뿌려 먹어요. 이게 겨자거든요, 겨자. 이게 무고, 이게 무신데. 이렇게 생긴 뭐 무시예요. 조명이 너무 센가? 아이씨, 조명이 왜 이래 이거, 씨. 에이, 그지 같은 조명이 이거, 씨. 아이씨, 모르겠다. 그냥 먹어요. 아, 조명 꺼야 되겠다. 안 되나. 아, 얼굴 떼는 그냥 하지. 켜놨다 임마. 아, 와, 냉면 오래 처음 먹는데 진짜 맛있네. 얼음 다 녹았는가 보네. 원래 이 집 살얼음 작살나는데 가서 먹으면. 와.
아, 오랜만에 사줘가지고 먹네. 음. 와. 아이씨. 아유, 판때기 불편해. 밥을 못 먹겠네. <laughs> 아이씨. 근데 불편하네, 이거. 이게 진짜. 아, 이게 높이 있어가지고. 이래 먹어야 됩니다, 이렇게. 보여주려고, 화면에 보여주려고 내가 지금. 판이 되게 높은데. 맛있네, 이거. 와, 진짜 오랜만에 먹는데. 올해 처음 먹는데, 진짜 확실히. 맛은 있네, 이 집이. 이 집 배달 안 해줘. 옛날 배달 해줬는데 배달을 안 해줘가지고. 계란은 좀 짜놨다가 먹어야 된대, 이렇게. 살살 짜놨다가. 이게 하이라이트거든, 요게. 아, 요거를 살 짜놨다가 먹어야 돼. 또 이제 면이 없어집니다, 이제 또. 아까 없어졌지, 1차로. 이 면이 이제 또 사라집니다, 이제. <laughs> 아, 이 프로는 이 먹을 때 이렇게 먹습니다, 이렇게. 아마추어는 따라하지도 못해. 아이씨. 프로는 이렇게 먹어야 돼. 한 이 정도는 먹어줘야 돼, 이거. 이렇게 먹어줘야 돼.
시원하네. 좋네. 아, 다음에 카메라를 하나 더 사가지고 아예 위에 딱 설치해가지고 음식을 딱 볼 수 있게 딱 해야 되겠어요. 아, 지금 장비가 없어가지고 대충 요리 생겼어요. 아이, 원래 오늘 저녁 먹을 계획이 없었는데 냉면 사준다고 해서 얼른 먹었습니다. 얼른. 냉면 먹어야 될 거 아니야. 더 뒤지겠는데 냉면 먹어야지. 응? 아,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계란을 싹 해가지고 싹 기술이 있는데 여기 싹 말아줘야 됩니다. 이렇게 말릴라나 모르겠다. 싹 말아가지고 요걸 싹 먹으면 아이씨, 아이. 또 기술을 보여줘야 되네 이거. 아이고 씨. 이 내 고유 기술인데 이거. 이렇게 계란을 싹 넣어가지고 요 안에 계란이 있어. 이렇게 싹 먹어보겠습니다. 좋아. 아, 냉면 맛있네 이거. 응? 아, 오늘 저녁 한 그릇씩 다 시켜 먹었어요. 이게 양념 밑에 다 깔려 있었네. 아, 이제 빨갛네. 아, 이거 한 비벼가지고 먹었어야 되는데. 냉면 양념 밑에 다 깔려서 뻘건데 이제.
에이씨. <laughs> 이걸로 닦았어. 휴지가 없네. 아이씨. 아이. 이거 트위치에서 받았는데. 이거 광고 되나 이거? 하여튼 이제 지금 이걸로 물 먹거든요. 아우 매워라. 아유. 좋네 이거 냉면. 오케이. 아, 다 묻다. <laughs> 아, 민망하네 이거. 오랜만에 먹방 하니까. 아, 민망해라 이거. 아, 맛있네 이거.